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지냈습니까? 자, 오늘 삼월 삼십일 청매QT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란함과 고요함. 예수님이 체포되신 후에 산헤드린 의장인 가야바의 신문을 받으시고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십니다. 멀찍이 떨어져서 뒤따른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슬피 웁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체포하여 대제사장의 관사로 데리고 갔습니다. 베드로도 그들과 멀찍이 떨어져서 뒤따라갔습니다. 사람들이 정원 한가운데 불을 피우고 둘러 앉았습니다. 베드로도 그들과 함께 앉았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안식일이 되기 전에 예수님을 사형시키고 유월절에 참여하기 위해 낮이 아닌 밤중에 성전이 아닌 대제사장의 집에서 불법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신문을 자행합니다. 그리고 아무 재판도 허용되지 않는 유월절 기간에 재판이 행해졌어요. 내 편의와 즐거움을 위해서 불법도 마다하지 않는 모습은 없는지 오늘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붙들려가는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가서 자신의 정체를 감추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 틈에 앉아 있어요. 나도 예수님을 멀찍이 따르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과 교회를 욕하는 무리들 틈에 섞여 있지는 않나요? 하녀 하나가 모닥불 곁에 앉아있는 베드로를 보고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도 예수와 함께 있었어요. 베드로가 부인하며 말했습니다. 여보시오, 나는 예수를 모르오. 조금 후에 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말했습니다. 당신도 그들과 한패요. 그러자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이 사람아, 나는 아니야. 약 한 시간 후에 다른 사람이 주장했습니다. 분명히 이 사람도 예수와 한패요. 이 사람도 갈릴리 출신이니까. 그러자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여보시오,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오. 베드로가 말하고 있을 때 닭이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베드로를 예수님의 제자라고 지적하는 이 세 사람의 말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강력하게 부인합니다. 사탄이 그를 밀을 까듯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키질하듯이 계속 부딪히게 한 거죠. 어두움의 권세가 지배하는 때에 자신의 의지와 각오를 믿는 것은 실패를 자초할 뿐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으면 넘어지고 마는 것이 나 자신의 한계라는 것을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주님의 경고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기도로 대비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언제든지 주님을 부인하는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순간도 주인, 주님을 부인하지 않도록 말씀에 깨어서 기도로 준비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보셨습니다. 베드로를 보셨어요. 베드로는 주께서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라고 하셨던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밖으로 나가서 몹시 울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세 번이나 강력하게 부인한 베드로를 돌이켜보시며 회개하게 하신 거예요. 베드로는 그 눈길을 보고 주님의 경고가 생각나서 밖으로 뛰쳐나가 심히 통곡했습니다. 아마 예수님의 눈길이 베드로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런 눈길이었던 것으로 보이죠. 예수님은 몇 시간 전에 이미 베드로의 믿음의 회복과 사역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셨어요. 따라서 이때 베드로를 쳐다보신 그 눈길도 그러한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나게 하는 회복의 눈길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 묵상과 기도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의 눈길, 용납하시는 눈길을 보았나요? 그 눈길을 통하여 내 모습을 직면했습니까? 예수님을 지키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욕하고 놀렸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물었습니다. 알아맞혀 보아라. 너를 때린 자가 누구냐? 그 사람들은 여러 가지 말로 예수님을 모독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희롱과 모욕을 당하셨어요. 대제사장의 집에서 예수님을 지키는 자들이 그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누가 그를 쳤는지 알아맞혀 보라고 놀려댄 거죠. 예수님의 예언자적인 권위를 모욕하는 행위고 하나님의 능력을 불신하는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의 모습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희롱과 욕설을 대신 받으시면서 묵묵히 참고 견디신 거죠. 요즘 신앙적인 문제로 부당하게 사람들의 조롱을 당하거나 욕을 먹은 적이 있습니까? 주님이 동일한 시험을 받으시며 지금도 내가 희롱받고 욕을 먹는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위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날이 밝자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들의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물었습니다. 진정 네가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해보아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해도 믿지 않을 것이다.
또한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부터 인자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게 될 것이다. 그들이 모두 물었습니다. 그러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그렇다고 너희에게 말했다. 그러, 그들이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무슨 증거가 필요하겠는가? 우리가 직접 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었다. 공회원들은 대답해도 믿지 않을 질문으로 예수님을 신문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 하나님의 아들이신지를 묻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로마의 허락 없이 유대인 공회가 함부로 사람들을 사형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로마의 위협적인 존재로 드러내서 사형 명령을 받아내려고 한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에게서 듣고 싶은 대답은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 곧 유대 왕이라고 주장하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은 그들, 그들의 질문에 내가 그니라 라고 대답하신 거죠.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얻고 싶은 대답을 들었다며 흥분했어요. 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왜 알고 싶어 합니까? 예수님을 잘 알고 그분께 헌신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내 욕망을 채우고 만족하기 위해서인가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실 거예요. 예수님과 사탄의 세력을 정복하고 어둠과 사탄의 세력을 정복하고 궁극적으로 승리하실 것을 선언하신 거죠. 예수님이 만유의 왕이 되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심판주가 되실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불의가 판을 치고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운 것 같을지라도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서 세상과 교회를 통치하시고 계심을 믿습니까? 반드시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공정하게 심판하실 때가 있음을 확신하며 주님 앞에 설 때를 준비하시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나의 왕이신 예수님을 알고 그 왕께 순종하기 위하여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아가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시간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